기업부설연구소를 설립하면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이제는 모두가 알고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사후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을 때 직권 취소로 인한 불이익은 그냥 지켜만 보고 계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리더들을 위한 지식창고 킹스클럽입니다. 기업부설 연구소를 요건에 맞게 설립하셨다가 제대로 된 사후관리가 되지 않고 방치만 해두신다면 직권 취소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에 나와 있는 공지사항을 살펴보면 매월 100개 이상 기업들이 연구소 인정 취소 예정 공고를 받고 있는 현실을 알 수 있습니다. 취소 사유는 인정요건 미달, 준수사항 위반, 연구자료 부족, 연구개발활동 조사표 미제출 등 여러 가지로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인적 요건과 물적 요건 미달은 회사 내부 사정상 어쩔 수 없다 하지만 요건은 잘 갖춘 상태에서 연구 수행 관련 자료를 이행하지 않아 인정 취소를 받아버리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연구 자료의 경우 주기적으로 작성해야 하고 우리가 준비할 수 있는 부분은 평상시에 잘 준비하여 인정 취소로 인한 세액 공제, 자금 지원 등 연구소로 인한 혜택을 놓치는 일은 절대 없어야 하겠습니다. 특히 연구과제 총괄표, 연구개발계획서, 연구개발보고서, 연구노트, 연구일지 같은 연구활동 입증 자료에 대한 부분이 크게 강화되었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어떻게 연구를 해야 할지 막막해하는 게 현실이고 불시에 조사가 나올 수도 있기에 이 또한 걱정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정확한 연구소 사후관리 시스템 구축을 할 수 있는 것이 연구소가 취소되지 않고 꾸준히 유지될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연구소 현지 확인 조사에 제출해야 하는 연구개발활동 증빙자료 목록은 연구일지, 연구노트, 특허 출원 등록 관련 자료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다면 대표님과 연구소 담당 직원분들은 one package solution으로 연구자료 준비에 대한 해결이 가능합니다. 연구소 사후관리 one package solution은 우리 기업에 꼭 필요한 연구를 기획하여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특허와 연구노트 준비를 할 수 있고, 특히 우리 회사의 연구 기술력에 최적화된 특허권을 확보할 수 있게 전략을 기획하고 연구 목표에 장기적으로 입각하여 특허 포트폴리오를 전략적으로 구축합니다. 연구개발 단계부터 다양한 연구증빙 안전장치를 마련하고 선행 기술의 체계적인 분석을 통해 연구 설계 전략을 도출해내는 것이지요. 실제 진행했던 one package solution을 통해 대표님들도 이런 부분으로 특허가 나올 수 있다는 부분을 확인하셨고, 새로운 기술 아이디어를 확보할 수 있었으며, 회사의 특허 준비 과정에서 연구개발 증빙 자료도 한 번에 해결이 되어 만족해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특허가 등록된 이후 TCB 평가 시 기술성 점수도 가점을 받게 되기에 기존에 있었던 대출 금리 인하까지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기업의 진짜 특허도 생기고 연구소 운영에 대한 연구 자료도 준비되면서 기업 기술성 가점을 통한 대출 금리 인하까지 정확한 기업 진단과 명확한 대안을 제시하고 확실한 결과물을 한 번에 해결 가능합니다. 연구소가 있는 회사는 사후 관리에 대한 고민이 항상 많습니다. 계속되는 고민은 연구소 혜택을 지연시키는 시간 낭비일 뿐입니다. 발빠르게 대처하여 연구소 연구자료 한 번에 해결하시고 기술 가점까지 받아 기업 신용등급 관리와 대출금리 인하도 받아보세요. 지금까지 연구소 사후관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고 다음 영상도 기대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